수퍼마켓에서 가장 불결한 곳이 바로 쇼핑카트의 손잡이 부분이라고 합니다. 미국 아리조나 대학의 조사팀은 일반적인 화장실에서보다 쇼핑카트 손잡이 부분에서 더 많은 인간 배설물의 찌꺼기들이 검출됐다고 발표했습니다. 조사팀은 미국 내 여러 다른 주, 다른 슈퍼마켓을 다니면서 같은 조사를 했는데 이들 중 75%의 카트에서 박테리아가 검출됐다고 합니다. 보통 수준의 화장실에서보다 더 많은 박테리아와 배설물이 발견된 것에 대해 일반적으로 화장실은 더 자주 깨끗이 청소를 하는 등 청결에 신경을 쓰는 반면 쇼핑카트의 청결엔 무관심했기 때문이라는 결론을 냈습니다. 또한 얼마 전 캐나다 조사팀에서는 카페테리아 식당에서 가장 불결한 대장균의 온상이 바로 음식을 담아가는 쟁반이라고 발표함으로써 식당주들의 더 철저한 위생관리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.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는 생각으로 쇼핑 시 작은 수건을 챙겨 손잡이를 닦거나 쟁반 위에는 반드시 일회용 종이를 까는 습관을 생활화해야 할 것 같습니다.